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민우 회장의 다산네트웍스 과연 살아날 것인가? 재밌는 회사입니다. 다산네트웍스. 이분이 남민우 회장님입니다. 벤처업계 큰형님이라고 불리우는데요. 인터넷 찾아보시면 많이 나오니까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코수염 멋있는데요. 또 대외 활동도 굉장히 열심히 하십니다. 한국청년기업가정신재단 이사장으로 취임을 하셨고요. 그리고 다산그룹의 회장님이십니다. 벤처업계 큰형님의 끝없는 도전 한번 볼까요? 1993년 다산네트워크 창업, 1998년 IMF 금융위기, 2000년 이후에 월봉 장기 주가를 해갖고 그 앞은 없는데 어쨌든 2000년 이후에 1998년에 IMF 금융위기가 있었습니다. 이겨내셨죠. 그리고 2001년에 닷컴 버블 붕괴 살아남았죠. 멋있게 떨어지네요, 주가. 그리고 2004년 사업 지속성 위기. 그때도 조금 닷컴 버블 끝나고 좀 살아나는가 싶더니 다시 주저앉았는데 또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스프링처럼 올라갔다가 2008년 금융위기 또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2011년 유럽 재정위기에 미국 국가신용등급 강등이라는 초유의 사태가 있었던 2011년 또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작년 코로나 팬데믹 사태 또 살아남았죠. 지금 2000년 이후에 월봉 장기 주가를 보면 지켜줄 저점은 차분하게 지켜주면서 살아남았다. 역시 사업은 끝없는 도전과 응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 죽지 않고 20년 살아남은 20년짜리 산삼 같네요. 산삼. 과연 코로나 팬데믹으로 유발된 끝없는 경제 위기는 끝이 나고 다시 한번 솟아줄 것인지 엄청 궁금하네요. 하지만 벤처업계 큰형님 20년 동안, 20년이 아니네요. 30년의 업력을 가지고 끊임없는 도전과 응전을 했던 다산네트워크, 이번에도 살아남지 않을까요? 그러면 또 재밌는 시세를 주지 않을까요?
일단 사전오기의 신화 남민우 회장 창업과 M&A 도전 이어간다. 살아있는 기업가 정신, 벤처 정신, 청년 정신이네요. 끊임없이 도전한다고 합니다. 일단 다산네트웍스 어떤 회사인가요? 유무선 인터넷 서비스를 위한 통신 장비를 개발 공급하는 업체, 이더넷 스위치, FTTH, 와이파이 장비 및 SDN 등이 있음. 2016년 글로벌 사업 본격 확대 전략으로 미국 통신 장비 기업이자 나스닥 상장사인 존 테크놀로지 현 DZS를 인수했다고 합니다. 미래 비전 확보 및 신규 사업 확대를 위한 경영권 획득 목적으로 2021년 5월 31일 주 다산 인베스트가 주 솔루에타의 주식을 매도하여 최대 주주가 변경됨. 어쨌든 다 똑같은 회사입니다. 다산그룹 내에 다산인베스트나 다산네트웍스나 솔루에타나 다 똑같은, 다 한집구석 회사죠. 다만 미래 비전 확보 및 신규 사업 확대를 위한 경영권, 너무 어려운데 하여튼간에 자기 나름대로의 줄 세우기죠, 뭐. 그래서 투명한 경영권 확보를 위하고 뭐라 그래야죠? 지배구조, 지배구조 단순화, 지배구조 명확화를 위해서 이런 일을 했다고 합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지금 현재는 솔루에타가 다산네트웍스의 최대 주주인데, 최대 주주는 아나요? 싸다고 느끼나요? 바닥이어서 사나요? 올해 2022년 1월 이후에 계속 솔루에타가 매수 중입니다. 왠지는 모르죠. 왠지는 모릅니다. 하여튼간에 남민우 회장이 이끄는 다산네트웍스, 다산그룹, 작년에 안 좋았는데요. 다시 살아날지 궁금하네요. 내부적으로 지배구조도 일단은 정리를 했고, 장기 실적 및 최근 분기 매출액은 계속 늘어나는데 지금 영업이익, 영업이익률, EPS 지금 아주 안 좋네요. 다만 유동자산이 3,600억이고 유동부채가 1,700억이니까 당장 망할 일은 1, 2년 내로 망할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최근 분기도 매출액은 늘어났는데 다행이네요. 돈은 못 <clears throat> 벌고 다 적자 지속 중인데 예뻐 보이진 않지만 앞으로가 어떻게 될지 궁금하긴 하네요. 분기별 실적 및 상대강도, 매출액은 점점 점점 조금씩 멋있게 늘어나는 건 아니네요. 조금씩 늘어나고 적자 폭도 줄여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부채율 80% 현재 수준이고 유보율도 있으니까 뭐 업력이 30년이고 그 많은 편집 풍파를 다 겪어서 살아남았는데 살아남는 법을 아는 기업이고 한두 번 겪어봅니까? 그러니까는 뭐 망할 회사는 아닌 것 같네요. 아까 주가는 말씀드렸다시피 작년 지속적으로 떨어졌고 지금 반토막 난 상태인데, 반토막 난 상태에서 이제 좀 올라가나 궁금하네요. 그리고 최근에 최대 주주인 솔루에타가 매수 중이니까는 뭐 주가를 방어하려고 그러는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아니, 최대 주주가 사는데 뭐 곁다리로 조금 사도 뭐 재밌지 않을까요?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남민우 이사장 왜 이사장이라고 여기서 표현했냐면 뭐죠? 한국 청년 기업가 정신재단의 이사장으로 작년에 취임을 했기 때문에 이사장이라고 하는데, 끊임없이 본인이 청년 정신을 가지고 벤처 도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청년한테도 말을 하네요. 고민하는 청년이여 닥치고 창업하라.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기회가 뭔가가 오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기회라기보다도 저점 바닥 찍으면 최소한 하도 안 좋았으니까 조금만 플러스 돼도 흑자 전환되고 turnaround 되고 그런 모습이 있으니까 기회다라는 거를 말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다산네트웍스 창업한 국내 대표적인 벤처기업가고요. 황철주 주성엔지니어링 회장과 2011년에 한국청년기업가 정신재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서는 일갈하네요. 고민하는 청년이여 무서워하지 말고 닥치고 창업하라. 그가 말해주는 힌트가 여기 좋은 거 하나 있는 것 같은데요. 벤처 투자 7조, 벤처 생태계 본궤도 올라섰다라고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벤처 투자 7조라는 말은 새로운 기업가 정신을 가진 젊은 기업들이 생겨나고 그 기업들의 미래 가치에 된다는 것을 확인하니까 벤처 투자도 뭐 7조까지 최대로다가 늘어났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윤석열 정부 반기업 정서 사라지도록 해달라 당부까지 하셨네요. 할 말을 하시네요. 기본적으로 다산네트웍스 뭐 활동도 열심히 하시고 이사장에 취임하시고 또 기업 구조, 기업도 좀 정리를 하시고 다시 한번 튀어나가시려고 또 기업 조정하면서 현금도 들어왔겠다. 그 돈으로 M&A도 하고 또 저가 신사업도 하고 미래성장 동력 잘 만들어서 다산네트웍스 주가가 다시 한번 튀어나가길 희망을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죠. 다만 30년 업력을 보아왔을 때 그 많은 시련과 고통을 이겨내고 살아났듯이 이번에도 잘 좀 해주셔서 다산네트워크 주가 좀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믿습니다. 조금씩 사모아야 되겠네요. 최대 주주가 모으니까. 그리고서 엉덩이로 돈 벌기 위해서 존버하면 좋지 않을까요? 언제나 바닥은 지켜줬던 다산네트웍스, 이번에도 바닥 근처인데 바닥은 언제나 기회였기를 나중에 다시 한번 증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산네트웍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